Good morning 영심이. 오늘은 정말 화창해요. 날씨가 매일매일 미쳤어, 맞지? 아침 인사. 저희는 오늘 루브르 박물관에 가이드님을 예약해서 보러 갑니다.
네. 기대되는데요?
맞아. 루브르 박물관에 도착했어요. 근데 공사 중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맞을까요? 여기 맞아? 루브르 박물관 그 삼각형 피라미드 있는 데 아니야?
그러니까. 들어가는 방법, 문이 있지 않을까?
아, 오케이.
무리하게 나니까 이게 안내인지 재즈클럽인지 약간 구분이 안 돼. 재즈클럽이었다가 안내였다가 재즈클럽이었다가 안내였다가 약간 이러니까
우와. 오늘 관광객 진짜 많다.
엄청 많은데?
우와, 좋다.
아,
좋다, 좋다. 어디 계실까? 줄이 엄청 길어.
아니 요즘에 보니까
어쩔 수 없죠. 돈 날리는 거죠, 뭐.
예, 어제는 제가 손님 한 분을 <laughs> 빼고 들어갔어요.
네. 진짜요?
제가 예약을 받고 캘린더에 표시를 안 해놓은 거예요.
네. 네.
그래가지고 한 사람 빼고 <laughs> 나중에 한 시간 <laughs> 늘 일할 때 혼자 못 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한 시간 후에 보고 <laughs> 결국은
어떻게. 가셨어요? 그분도?
아니 가셨더라고요. 가셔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무슨 능력으로 제일 빠른 길을 가시는 거예요?
제가 지금 2012년부터 여기 출퇴근이잖아요.
아.
준직원.
와.
어.
친구를 딱 잘 사귀어놔야 돼요.
아. <laughs>
근데 여기 이 사람들은 정식 직원은 아닌데 이제 안전요원들인데, 왜냐면 이 사람들 안 된다 그러면 그냥 그러니까 안에 들어가면 지금 다 해드릴 수 있는데 일단 들어갈 여기 가장 문제야.
우와, 대박이다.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어.
그리고
저희가 가이드님을 잘 컨택했네요.
원래는 예약 지금 표 가지고 계시죠, 그죠?
예약표요?
네.
표는 없어요.
아, 표도 없어요?
<laughs> 그냥 그 마이리틀 트립 결제한 것만.
아, 그거만 있어요? 그럼 표 사야 되는데?
표 사야 된다고요?
그럼요. 표가 있어야 들어가죠.
어디서 사요?
표가 있어야지.
어디서 사요?
표 없으면 아예 건물 자체 아예 못 들어가요.
그럼 표 어디서 사요? 인터넷에서 살 수 있어요?
아니, 안에 네.
저기 사도 돼요?
매진되는 수도 있는데, 매진되면 못 들어가.
아, 진짜요?
그러면 표 없으면 아예 건물 자체를 못 들어가요, 여기.
매진되면 어떡하죠?
일단 가보죠.
네. 근데 이 아침부터 매진될 수도 있겠죠? 아, 표가 있었어야 됐구나. 저는 그냥 가이드 모든 거에 포함되어 있는 줄 알았어요. 역시 표도 없이 가이드님만 신청한 우리가 더 클래스가.
지금 용감하다.
<laughs> 네. 네.
<laughs>
우와. 진짜 멋져. 제우스.
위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큰 성이었고요. 최저 온도인
영심이 저희는 다 보고 나와서 파이브 가이즈 어제 실패한 거 햄버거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는 택시 타고 가고 싶었는데 저희 가이드님이 10분 거리라고 걸어가라 그래가지고 <laughs> 지금 걷고 있어요.
빨간 불에도 파리 사람들은 그냥 걸어간대.
아, 그래?
그냥.
그거 관광객들은 뛰어가는 거고, 그게 이제 파리 사람하고 파리 사람 아닌 거의 차이.
여유가 넘치네. <laughs>
파리 사람들 그냥 신호등 안 지켜.
아.
건널목도 안, 아무 데나 막 가.
<laughs> 드디어 파이브 가이즈 영접 후기 좀 말씀해 주세요.
벌써 뭐 거의 다 먹었는데?
<laughs>
묵직해요, 맛이.
그게 무슨 뜻이죠?
만약에, 아, 먹어봐야 알 것 같아.
안 돼, 설명을 해줘야지.
쉑쉑이랑 다른 게, 쉑쉑은 되게 뭔가 맛있게 부드럽게 뭔가 잘 넘어간다고 하면은 얘는 그 뭔가 덩어리가 씹히는데 그게 뭔가 부드럽게 넘어간다기보다 되게 일단 그 한입 덩어리 씹을 때 밸런스가 되게 좋아요.
응. 맞아. 응.
그러니까 되게 뭔가 자연스럽게 맛이 넘어가는.
아,
어때요?
저는
응.
인앤아웃보다 맛있어요.
아, 정말요?
네.
영기 씨는 3대장 다 먹어봤잖아요.
1등. 1등은 쉑쉑.
응.
2등 여기. 3등 인앤아웃인데, 여기는 이게 제일 잘 나가는 거 시킨 거야?
어.
아.
기본.
일단, 패티는 진짜 빡빡해. 패티는 푸석푸석한데, 다른 것들이 이 패티의 푸석푸석한 걸 조화롭게 잘 잡아줘.
맞아.
알아?
맞아, 맞아.
소스가 과하지 않고 딱 맛있어.
어, 맞아. 하나 치즈버거.
아니야, 하나 치즈버거, 하나는 햄버거.
맞아, 맞아.
비싸. 10,000원이야. 거의.
응.
근데 그렇게 치면 쉑쉑은 고기 질이 훌륭하고 여기는 그 외에 사이드들이 훌륭해.
응. 어.
되게 고소하고 맛있어. 달라.
그게 땅콩 기름으로 튀겼다 했나? 모르겠어.
그렇대?
나도 모르겠어. 얼핏 봤어.
달라, 달라. 유로가 10,000원이니까 100유로는 10만 원, 30 얼마구나. 전 지금 백화점에서 옷들을 좀 보고 있어요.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너무 예쁘다. 돌체앤가바나 원피스 미쳤다. 아, 이거 완전 제 건데 어떡하죠, 영심이? 집에 두고두고 평생 입고 싶은 옷인데 어떡하죠? 얼마일까요? 진짜 비싸겠죠? 아, 진짜 예뻐.
제발. 제발 구찌 좀 보세요, 여러분. 이거 어떻게 안 사? 아, 미치겠다.
영기 언니, 여긴 어디예요?
에? 여기는 아까 라파레트라 그랬나? 이름이 뭐였지? <laughs> 왜?
라파예트요, 라파예트.
라파예트. 속옷을 사러 왔죠.
Flex 해주실 건가요, 오늘? Underboob 속옷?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몰라. Wow, 핫해.
응?
핫해, 빨간 속옷.
맞아. 대단해, 진짜. 모노키니, 아, 여기 벌려지는구나.
응?
아니.
응?
아니, 아까 후크가 있더라고. 아니, 난 도대체 이걸 왜, 어떻게 입고 돌아다니나 했어. 사람들이 쉬 어떻게 싸나.
아, 바디스트.
근데 여기 이게 있었네.
여기 딴 건 보지 말고, 영기야.
아, 어딨어?
라펠라만 봐. 내 바로 뒤에 있어. 내가 여기 걸 정말 비싼 거 많이 사봤거든? 근데 아무리 빨아도 레이스가 안 해지고 너무너무 예쁘고 최고야.
아, 그래? 오케이. I try.
비싸긴 해.
아, 그래?
하지만 비싼 값을 하고 뭐 팬티가 30만 원짜리도 있고.
얼마 정도에? 에?
아, 근데 할인해서. <laughs> 그런 것도 뭐 60만 원짜리도 샀던 것 같고 90만 원짜리도 샀던 것 같아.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
근데 이런 거 정말 레이스 끝장낼 것 같잖아. 되게 오래가고 너무 괜찮아.
아.
한번 입어줘요.
아니.
나 이거 산다, 나도 이제.
너 1억 안 살 거잖아, 너.
나 살 거야, 진짜.
아니, 우리 여기서 하나씩 사기해, 그러면.
라펠라 비싸긴 한데 돈이, 아, 몰라, 아니 90만 원 아니고 한 30, 여기서 사면 한 30만 원 정도 할걸?
야, 하나에 90만 원짜리래. 야. 아니, 이게 30만 원 엄청 신박한데, 30만 원이야.
3, 40? 얼마냐? 야, 330유로 얼마야? 40만 원 아니야? 그래.
진짜, 아니, 3, 4.
근데 어쨌든 라펠라가 이탈리아 명품 속옷이고 프랑스 속옷이냐 이탈리아냐?
야, 이거 비키니야?
여기 진짜 예쁘다고, 영기야.
비키니 이거 너무 예쁘다.
개쩔. 개쩔. 나도 살래.
이거 너무 예쁘다.
영기야, 뭐라고 너 방금 뭐라 했어?
나 의리로는 산다고. 다른 이유 없이 의리로만 살 수 있어, 이거는. 어떻게 내가 속옷을.
의리? <laughs> 부부의 의리?
야, 너 앞니발에 또 틴트 묻었어. <laughs> 빨리, 빨리 닦어, 너.
깜 3분 전에 속옷을 고르는 MFP 홍영기. Tax refund 어떻게 받으실 거죠?
우리는 못 받아요.
마감까지 2분. <laughs> 마감까지 2분 남았어요.
이분이요? 아니, 결제도 안 되고 이렇게. 너 이거 노리고 있는 거지? 안 살라고. 의리로 사자며.
나 진짜 살 거야.
아, 골라서 이거 살 거야?
아니, 나 진짜 사.
야, 너 진짜 의리로 사자고 해놓고서는 니네 왜 아무것도 안 샀어? 의리 없다고.
아, 그 의리가 우리, 아, 그 의리가 우리 의리였어?
아니, 내가 다 그럼 누구 의리야? 셋 다 사기로 해놓고 왜 나만 샀냐고. 야, 이 새끼들아. 47만 원 주고 속옷 샀는데 너네 왜 아무것도 안... 야,
왜 이렇게 비싸? 야, 너 왜 안 샀어?
진짜. 야, 왜?
뭔 소리야? 나 입어가서 살라고 샀어.
같이 사자며! 같이 사자며! 와, 여러분 여기 view가 진짜 아름다워요. 저기 에펠탑도 보이고 여기 야엘이네 방이거든요?
사진이 미치게 잘 나와요. 미치게 잘 나오는 건 뭐야? 세용이가 여기를 와봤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는 하루에 숙박이 200만 원 정도 하는 곳이라서 view가 진짜 미쳤어요.
대표님이
오늘도 역시 한식입니다.
보냈다. 다 작잖아.
자다가 나온 세연이.
맞아, 맞아.
태민아 인사 한번 해줘.
뭐라고요?
야, 잘했어. 그래, 안녕. 네, 되세요.
그럼 사람들한테 물어봐. 사람들한테 물어봐. 영심이한테 물어봐. 영심이한테 물어봐.
영심이 여러분, 얘가 비정상일까요? 제가 비정상일까요?
유니버셜 거 세트장 같지 않아?
어, 맞아. <laughs> 너 그거 진짜 싫어했잖아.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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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파리의 밤거리야. <laughs> 왜? 너무 하는 거야?
<laughs> 파리에서 라라랜드처럼 춤춘 건데?
아, 그런 거였어.
<laughs> 여기 삐에로 아저씨도 매일 오늘 축제합니다, 여러분. 풍선 만들어드려요.
풍선 좀 줘보세요. 풍선 좀 줘보세요. 좀 불어보게. 예?
여보.
영기의 신혼여행에 굉장히 게스트가 많아.
신혼여행이야.
영기 신혼여행 온 거야.
어? 이게 무슨 신혼여행이야?
라라랜드라고 생각하고
현타 온대요.
혼자 쳐봐요.
춤 맞나요?
야, 이거 라라랜드야.
이거 살풀이 아니에요? 살풀이?
살풀이 뭐야?
예?
뭐라고?
이거 살풀이.
안녕하세요.
And we're left with still wine. We then shut the vats, trained some cellar workers from 20.
여러분, 세용이가 동상 얼어 죽기 일보 직전입니다. 그렇게 긴 옷 갖고 오라. 여기 거의 지하 땅굴 속으로 왔는데 옷을 이렇게 입고 오는 추워 죽겠네.
그러니까 이렇게 출 줄 몰랐어.
사람 얼어 죽는 게 이런 느낌인 거야.
일릴 거예요.
이면서
일릴 거예요.
다들 들어보세요. 축배를 들어봅시다, 여러분. 자, 하나, 둘, 셋. 위하여. 샹떼. 샹떼.
우리 배웠어, 샹.
샹떼.
로맨틱 나쁘지 않네?
어, 되게, 어.
뒤가 깔끔하네. 내 유튜브, 내 여행 브이로그에 꼭 들어가야 할 장면. 인플루언서의 사진 찍는 법이죠. 너무 예쁘죠, 여러분?
진짜 멋지다. 뭔가 맘마미아 같은 이 기분. 와, 여기는 성당이래요. 1000년이나 넘게 오래된. 여기서 실제로 예배도 해요?
하고 있어요.
너무 멋져요.
여기다가 보자. 동그랗게 항아리 항아리에다가 그 다음에는
진짜 멋지지 않아? 살짝 글라스 데코 vibe가 있긴 한데.
클라스 데코가 저기서 영감을 얻은 거겠죠?
<laughs> 아, 맞네.
응.
진짜 맞을 것 같아. 여보, 빨리 와서 이거 하나 해. 초 하나 들어.
왜?
여기 기도하는 데래. 초 붙이고.
그리고 이거 할 때 사진 찍으시면 되게 이뻐요.
샤갈의 그림이 아직도 보존이 되고 있어요. 너무 멋져요, 여러분. <laughs> 열정, 열정! 이게 한국에 한 병도 없는 술이래요, 여러분.
맞아요. 한 병도 없어요. 마리노엘 르두브라는 샴페인이고요.
마리모도 리드브요?
네, 마리노엘 르두브.
마리노엘 리드브.
화이트 인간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술의 끝은 샴페인이구나.
비유구나.
응?
비유구나.
비유예요, 비유. 비유를 그렇게 해요.
아.
이 마지막에는 다 샴페인만 들고 다니거든요.
어.
사이다가 샴페인만 놓고 다녀요. 잔이랑. 뭔가 싶네요.
우와. 이거 제물.
이것도 beurre de Bordière라고 이것도 되게 봉막시에서 파는 명품 버터예요.
뿌려 먹어요? 명품 버터예요?
버터? 너무 상상이 안 가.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서 보면 이거 레몬 있죠?
레몬이랑, 네.
레몬을 이렇게 짜요.
네.
짜고요.
네.
그리고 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나이프 있죠?
네네.
나이프로 여기 부분을 이렇게 내려서 여기 부분을 잘라줘야 돼요. 직접.
네.
이거를
버터는 안 드세요? 그냥 바로?
와인을
<laughs> 네.
어.
오.
네.
korea 소주만.
네, 그리고 이제 거기서 그걸 이제 입에 대고
입에 대고 후루룩.
버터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먼저 레몬만 먼저 해보세요. 후루룩. 그리고 샴페인. 옆에 있는 샴페인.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어울린다.
진짜야?
정말.
<laughs> 진짜 맞아?
안녕하세요.
와, 가이드님을 잘 만나서 우리가 이런 데도 오다니.
그니까. 버터니까 맛있다. 끝에 딱 올라오는 딱 버터. 새우 맛있다. 맛있다. 난 먹어.
이게 은근히 모양이 다 다르죠.
모양이 달라요.
그래서 다 자기네들이 다 지역마다 만들어 놓은 게 다 달라요.
이래놓고 저희 골뱅이 안 좋아해요.
<clears throat> Madame, s'il vous plaît, excusez, c'est pour un pique.
<laughs> 이래놓고 너 골뱅이
골뱅이 아니야, 소라야.
아니, 약간
골뱅이랑 소라는 똑같은 건가?
같은 맥락이지.
되게 닮았죠? 우리나라 치면 골뱅이에 가깝고 소라에 가깝고 막 그런데 뭔지 모르겠어요, 나도.
아우, 징그러워. 아우, 잠깐만.
와, 진짜 징그러웠어, 방금.
이것도
근데 버터가 진짜 고급스럽다.
비싼 버터래.
어, 진짜 비싼 버터 같아. 맛이 달라.
약간 아웃백 그 맛 아니야?
진짜 신기한 게 <clears throat> 소라
응?
마요네즈.
싫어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까?
그니까요.
근데 제일 많이 먹는데?
그러니까요.
편안하게 그냥 막 마시다가 오늘 집에 간다고 생각하면 돼.
사람, 파리 사람 같아.
그리고 저녁도 맛있는 데 제가 예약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기대돼요. 진짜 맛있는 데 가고 싶어요.
맛이 없는 데만 갔어요? 꼭 그렇게.
그러니까 막 갔는데 막 다 그렇게 맛있는 데가 아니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좀 약간 <laughs> 아, 이게 파리가 되게 요리로도 되게 유명한 데잖아요.
그럼요.
거기 음식점 물어보자, 우리.
갔던데?
스테이크집. 거기 좋아하세요? 안 좋아하세요? 왜요?
나는 스테이크가 프랑스 음식을 생각하지 않아요.
아,
아,
그냥 그거는 그냥 고기지 뭐.
맞아.
요리를 해서 먹어야 되는 거야.
아, 근데 심지어 거기 냉동고기였어.
오셔가지고 어디 많이 가셨어요? 베르사유도 갔고 루브르도 가고 막 그랬어요?
베르사유 안 갔어요, 아직.
음,
저 오페라가 보고 싶었는데.
<clears throat> 아직 저희 에펠탑도 못 봤어요. 제대로.
맞아.
<laughs>
술이 좀 취해가는 것 같아.
난 벌써 취했어.
조금씩.
에,
아까는 또 먹고 취했는데 금방 깼거든?
어,
또 먹으니까 또 취한다. 어.
진짜 웃겨. 한 잔밖에 안 먹었는데.
응.
이게 요리예요?
근데 이게 지금 그 타르트르, 그러니까는 그
영심이 여기 진짜 아름다워요. 와, 가이드님이 좋은 카페라고 데리고 와주셨는데 진짜 아름다워.
아, 너무 웃겼어 진짜.
<laughs> 영심이 저희 같은 손님은 처음이래요. <laughs> 이거 제 유튜브에 나오거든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되게 유명하신 소믈리에님이세요.
아, 너무 웃겨.
<laughs> 너무 웃기네요. 우리 같은 손님 처음 봤다고.
네.
<laughs>
<laughs> 왔는데 지금 두 분 사라졌어.
진짜.
그러니까 저희는 예쁜 장소만 추천해 주신다면.
<laughs>
<laughs> 결국 여기 코스도 없었는데
아, 너무
<laughs> 맞아, 여기 데려와 주시고.
예쁘다고 해가지고 파리?
맞아, 여기 코스에도 없었어요, 여러분.
다, 다 여기 나중에 여기 막 사람들 엄청 한국 사람 많이 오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어.
여기가 여러분 저희 원래 코스에 없어요. 네, 저희가 사진 찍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여기를 데려와 주셨어요. 저희의 맞춤 서비스를 직접 해주셨어요.
맞춤 서비스.
네. 야엘인 저렇게 열심히 사진 찍어주고 있어 또. 여러분, 여기가 돔페리뇽. 돔페리뇽이 뭐냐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술인데 그 클럽 같은 데서 1억 정도에 파는 술 있잖아요. 그게 돔페리뇽이에요. 돔페리뇽이 지내던 수도원이래요.
그 돔페리뇽 술 이름이 사람 이름에서 따는 거거든요. 돔페리뇽을 개발한 사람.
쉬고 있대요.
헉! 이 안에 그 돔페리뇽 만드신 분.
이 안에서. 네, 맞아요.
이분은 누구세요?
이거는 이제 마지막에 여기 있었던 여기 있었던 이제 가장 높은 사람.
아. 왜? 팔려가는 기분이야? 아, 뭔 소리야. <laughs> 와이너리 왔는데 인신매매 온 것 같아.
4.40 hectares on 6 different countries. Vauciennes, Mardeuil, Épernay, Pierry, Moussy and
아까랑 다르죠?
네.
여기서는 지금 이렇게 그 오크통에서 와인을 숙성시키고 있어요.
아.
전 이거야.
아, 네. 저도 진짜 좋아하는 거예요.
일단 취향 골랐고.
네. 오노레라는 샴페인이에요.
네.
Bon.
이렇게 되게 넉넉하게 주죠.
네, 엄청.
On va mettre à peu près pareil à tout le monde.
Thank you so much.
Thanks so much.
Merci beaucoup.
Tiens, mon Kim.
네.
우리 모두 짠 이렇게 할까?
Blanc de blanc, donc sur sol de craie.
이거 다 100% 샤도네고요.
맛있는데?
꿀을 사가고 싶어요.
너무 맛있죠?
나 맛있지 좀?
네.
맛있어.
음.
진짜 다르다.
너무 맛있죠?
그 아까보다 더 좋은 것 같은데?
너무 맛있어요.
음.
제가 얘기했잖아요. 진짜 유명한 생산자라고.
음.
Donc là, la craie apporte ce côté océanique et la salinité en fin de bouche.
입에서 약간 짠맛도 느껴지죠?
네.
네. 그러면서 되게 부드러운 맛도 느껴지고 고소한 맛도 느껴지고.
네.
이게 짠맛이 뭐냐면 바다에서 나오는 맛이에요.
아, 이 바다 근처에 있는.
그래서 아까 그 분피 땅에서 딱 빨아들인 게 맛인
어머,
아,
거고.
너무 좋다.
어머.
Thank you.
아, 그리고 그 진짜 끝맛이 되게 고소한 게 느껴져요.
좋아.
되게, 음.
Mais celui-là, c'est vraiment sympa.
벌써 그만큼 먹었어? 더 취하려고?
한국의 유명한 gastronomie 레스토랑에 많이 들어가 있는 생산자예요. 그래서 되게 아마 많이 보실 거예요. 이제 지금 안 왔으니까.
편의점에도 있어요?
응? 아, 없죠.
편의점에도 있어요?
이건 다 미슐랭 레스토랑이나 그쪽 말고는 없어요.
레스토랑에는?
어.
Tu t'entraînes pour le moment.
자기는 요새 이제 처음에 결혼했었었는데 그 다음에는 이제는 이혼을 하고 지금은 그 솔로인 경우처럼 살고
음.
<laughs>
있다고.
음.
근데 여자친구는 있어요.
음.
인생 부럽다.
그렇다고?
Ensemble, si tu dis ça.
<laughs> 내가 가면 갈수록 잘생겼다고 하니까 뭐라고 하면 그럼 우리 같이 자야 되나? <laughs> Tu veux aller là-bas?
Mais non, mais on en reparlait encore à la radio.
Encore?
Oui.
C'est bizarre, hein?
혹시 이 아이들을 한 번씩 다 한 잔씩 먹는 건가?
여기 있는 거 다 한 잔씩 마셔보는 거예요.
음.
너무 행복해하는 것 같은데. 진짜 맛있죠?
네.
어.
고개를 왜 절레절레 귀여우셔.
Perfect.
C'est bon? Ça va?
Mm-hmm.
C'est deux, hein, deux pièces.
Ah, deux. If I have two, you must rest with me.
Pardon?
Hard?
I have two.
Hard?
뭐라?
아, two 두 개나 있으세요?
You must rest with me.
지금 자기가 혼자니까는 같이 저걸 써야 되겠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농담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사랑을 받아들였어.
그러니까.
One hand is good.
와, 대박. 아이고, 귀엽다, 영기야.
포도밭에서 쓸 때 사용하는 기계예요.
어머, 영기야, 여기 너무 예뻐. 진짜.
뭐가 맛있어?
응? 이거 맛있어.
기다려봐, 사진 찍어야 되겠다. 잘 시켰다.
응.
뭐야?
요리 잘하네.
점심이 여기 프랑스 레스토랑인데 진짜 맛있어요. 근데 얘는 시키지 말고.
이름도 송아지 위험.
네, 한국말로 번역했을 때 송아지 위험인데 얘는 안 돼요.
위험해요.
그리고 이렇게 beer를 꼭 시키라고 해서 시켰는데 우리가 오늘 하루 종일 술 먹고 다닌 거 아시죠? 그래서 <laughs> beer를 시켰는데 아무도 많이 먹지 않았어요. 세영이만 그나마 조금. 너무 예쁜데 여보? 어?
진짜?
어. 나 돈 안 가지고 나왔는데?
물론 호텔에도 있잖아. 어?
짜잔, 여러분, 파리예요. 아니, 지금 에펠탑 쇼를 하고 있어요. 주황색 불 들어오길 기다리고 있는데 쇼를 시작했어. <laughs> 울지 마, 아빠야. 아, 잘 지냈대. 왜 저래?